존경하는 윤건영 의원님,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린 것인가요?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2019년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의 진상규명을 시사한 것을 두고 엽기 살인마를 보호하자는 말씀이냐고 하셨더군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SNS 문구 그대로 답해드리면 의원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공통점은 문재인 전 대통령입니다. 그것은 진실규명보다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흠집 내기와 정치 공세가 목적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라고요. 문재인 전 대통령은 26년 전 11명을 살해한 페스카마호의 조선족 선원 6명을 끝까지 변호했고 재판 이후에 영치금도 넣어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 대통령을 향해 흉악 범죄를 저질렀다 해도 법적인 보호를 받아야 하냐고 하셨지만 문 대통령이야말로 페스카마호 사건의 가해자들도 동포로서 따뜻하게 품어줘야 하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고 말씀하셨던 분입니다. 흉악 범죄 옹호를 비판하시려면 문 전 대통령에게 먼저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윤 대통령은 흉악 범죄를 보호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와 역할에 대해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귀순 의사를 밝혔던 북한 선원을 헌법에 따라 국민으로 간주하고 충분한 조사를 한 뒤 마땅한 후속 조치가 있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 정부에서 조사 사흘 만에 강제 북송한 이유가 무엇인지, 당시 정부와 관계기관이 과연 적법한 조치를 취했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지만 많은 국민들도 의아해하고 많은 문제 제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의원님 말씀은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습니다. 스스로를 먼저 살펴본 뒤 남을 곡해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